안녕. 안녕하세요. 빈센트 재판고 펀드입니다. 예, 어휴, 되게 뿌옇네요. 아, 빛을 등지고서 하면 안 되나? 여튼 뭐. <laughs> 근데 다들 뭐 대선 투표는 잘 하셨나요? 잘하고 못하고가 어디 있겠습니까? 각자 소중한 한 표를 다 행사하고 오면 되는 거죠. 네, 저도 투표 행사하고 왔고요. 네, 저 이 채널은 주식 채널이기 때문에 정치 성향에 대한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대응의 영역에 대해서 저는 원래 이재명 후보가 되면은, 대통령이 되면은 아무래도 이재명 후보는 국내 대기업보다는 중소기업에 좀 더 지원을 하는 경향이 있죠. 이럴 경우 같으면 그냥 국내 주식은 뭐 올해 안에 다 빼서 미장으로 들어갈 생각을 했었어요. 미국에도 뭐 지금 최근에 제가 한 달간 사고 있는, 지금 거의 한 두 달 정도 매수하고 있는 것 같네요. 뭐 그래봤자 제 월급이 작아서 얼마 <laughs> 못 사고 있지만 <laughs> JP모건이랑 스타벅스 뭐 두 주 다 뭐 차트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쭉쭉 내려왔어요. 그 JP모건 체이스랑 스타벅스 이 두 주식을 완전히 좀 현대 미포조선이랑 대부분 수익 나고 있는 국장주의 한 5, 60%를 정리를 하고 확 넘어가려고 했는데, 좀 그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리스크도 좀 있는 투자잖아요. 근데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되기 때문에 국장에 있는 비중을 그냥 일단 지켜가기로 생각을 했어요. 뭐 그렇다고 앞으로 국장만을 뭐 투자하겠다 이런 건 아닙니다. 뭐 지금부터는 미국 투자의 비율을 늘려갈 건데, 국장 역시도 윤석열 후보가 대기업 지원과 투자를 중시하는 만큼 계속 지금 넣어놓은 비중을 굳이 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서 현대미포조선 비롯 국장기업 대부분 그냥 그대로 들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됐고 앞으로도 지금까지 투자한 국장기업은 계속 들고 있을 것 같아요. 뭐 그러다가 좀 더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데 희망이 보이면 더 투자를 할 것이고, 국장에 뭐 미국장이 그래도 더 앞으로 위험 더 좋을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면 뭐 때에 따라서 또 미장의 투자 비중을 늘리고 뭐 그렇게 할 거예요. 근데 지금 당장은 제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비중이 뭐 미장이 국장 투자한 거에 비해 지금 20% 정도도 안 되기 때문에 전 지금 일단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라도 좀 새로 벌어들인 월급은 미국장에 쫙 투입을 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대선 결과에 따른 지금 제 주식 비중에 변경에 대해서는 저는 사실은 선거 전부터 계획을 하고 있었어요. 뭐 어차피 뭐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대충은 아시겠지만 두 후보 간에 뭐 기업 지원한 정책 자체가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주식을 하는 저로서는 그런 생각을 미리 가지고 있어야 했고, 그걸 사실 입이 근질근질 할 만큼 선거 전부터 말씀을 드리고 싶었지만 그런 얘기를 하면 뭐 정치에 대한 얘기까지 반드시 하게 될 것 같아서 뭐 그냥 그때까지는 참고 있었어요. 그리고 뭐 두 후보 중에 어느 분이 대통령이 된다고 해도 <clears throat> 뭐 천천히 rebalancing 하거나 아니면 타이밍 봐서 매도할 땐 또 막 서두른다고 잘 되는 게 아니에요. Rebalancing은 어차피 그냥 시간 좀 두고 최소 한두 달 가지고 천천히 할 거였기 때문에 더더욱 말을 안 드렸었습니다. 근데 뭐 지금 주식 비중을 바꿀 필요가 없어도 될 것 같다고 느껴지는 대통령 후보가 대통령이 됐으니까 뭐 걱정도 조금 덜었죠. 예, 정치에 대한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리고 정치도 이번 대선도 대선인데 좀 더 요즘 중요한 거 러시아 우크라이나 상황이 좀 걱정입니다. 네, 지금 뭐 러시아가 뭐 휴전에 협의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막 지금 또 이제 turnaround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물론 그렇게 될 수도 있는데 지금 크게 보면 푸틴이랑 우크라이나 젤렌스키가 원하는 게 확연하게 다른데 그게 묘하게 진짜 너무 겹쳐요. 이렇게 교집합이기 때문에 저는 이 협상이 지금 네 차례 다 결렬되고 협상을 빌미 삼아 푸틴은 자꾸 숨을 고르고 우크라이나한테 공격을 했죠. 이번에 4차나 뭐 5차 협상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항상 뭐 푸틴 또 말을 바꾸고 있잖아요. 우리는 우크라를 점령할 뜻은 없었다 하는데 이 말한다는 매번 비슷한 뉘앙스의 말을 하고 이번에도 또 말을 뒤집고 또 숨 고르고 나선 우크라이나를 공격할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서 우크라이나를 그렇게 공격하고 계속 점령에 야욕을 태울 건데 지금 그렇게 의견 충돌을 할 수밖에 없는 게 러시아는 크림반도랑 돈바스를 우리 영토로 인정을 해달라. 근데 우크라이나는 아니다. 이 영토를 일단 달라. 이게 서로 뭐 서로 협의를 볼 수 없는 걸 자꾸 협의를 하자 하니까 이건 협의가 안 되고 군사력으로 어느 한쪽이 물러나야 해결이 될 겁니다. 한쪽이 먼저 힘을 소진한 쪽이 물러나게 될 것 같아요, 보니까. 근데 개인적으로 이건 러시아가 명백히 먼저 잘못을 했기 때문에 러시아가 물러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근데 러시아가 뭐 중국 무기를 어떻게든지 중국이 지원을 해줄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전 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 또 중국이 무기 지원을 하게 되면 또 언제 뭐 점령 생각이 없었다는 듯이 점령 생각이 없다 말을 했냐는 듯이 또 득달같이 공격을 해댈 거예요. 예. 근데 전 제가 할 수 있는 게, 제가 가서 말려주고 싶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은 지금 얼마 없습니다. 전 3월에 우크라이나에 재난지원금 송금하고 4월까지 전쟁 치고 있으면 4월에도 제가 주식 계좌에서 소액을 빼서라도 송금을 할 겁니다. 예. 이 우크라이나가 빨리 좀 뭐 저 같은 가난뱅이든 아니면 부자, 힘 있는 부자분들이든 그분들 지원을 잘 받아가지고 꼭 다시 평화를 찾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러시아라고 막 제가 못됐다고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러시아 국민들은 다 이 전쟁을 원하지 않을 텐데 지금 선동되고 뭔가 영리하지 못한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실상을 알게 되면 다 전쟁을 반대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빨리 전쟁은 좀 마무리되고 뭐 우크라이나가 좀 다시 이 전쟁 끝나고 나서 인프라를 회복할 때까지 큰 돈은 못하지만 소액이라도 제가 주기적으로 좀 송금을 할까 생각합니다, 요즘은. 네. 그리고 정말 이 약간 이 얘기는 좀 그냥 이건 뒷 얘기예요. 네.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좀 계속 치게 되면은 러시아도 당연히 뭐 3월 달에는 뭐 이자를 갚는 데 성공했지만 4월 달에나 5월 달에는 부도가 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막 turnaround 하는 것 같아도 저는 너무 안 뛰어들고 조금 지켜보려고 합니다. 예. 아, 제가 요즘 좀 체력이 없어가지고 오랜만에 또 뭐 운동을 조금 하고 하니까 하루 <laughs> 지금 이틀째 좀 몸살이 나 있네요. <laughs> 아, 네. 그래서 건강 챙기려고 운동하는데 몸살이 나니까 더워 죽겠습니다. 아, 아무튼 우크라이나 러시아 간의 전쟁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지금 한 널뛰기를 하는데 제가 생각할 땐 지금 우하향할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을 해서 저는 지금 막 조금 막 꿈틀꿈틀 오른다 할 때 확 뛰어드는 건 조금 자중을 할까 합니다. 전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제 생각이 틀려서 그냥 제가 여기서 이익을 못 보고 그냥 주식 날아가는 것만 그냥 쳐다만 봐도 좋으니까 그냥 러시아 우크라이나 평화가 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좀 그럴 것 같지는 않지만 뭐 제 마음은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 오늘 오랜만에 크게 두 가지 대선에 대한 대선 결과에 따른 저의 주식 비중 대처, 뭐 결론적으로 말하면 지금 당장 미장으로 국장 비율을 줄이고 도망갈 필요는 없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좀 장기화가 될 확률이 높다. 그래서 저는 지금 막 어제 주식 회복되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너무 뛰어들기보다는 조금 기다려 보렵니다. 왜냐하면 지금 너무 지금 전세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우크라이나 잘 싸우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인프라가 저렇게 박살이 나가지고는 국가 러시아도 부도나고 우크라이나도 부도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지금 분위기는 그렇습니다. 그냥 우크라이나는 그럼 군사적 지원은 못 받고 있었지만 강대국들의 금전적 지원을 좀 받았으면 좋겠네요. 네, 이상입니다. 지금 어려운 주제를 다루니 또 마음이 또 무겁네요. 저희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이. 그리고 우크라이나 장병들 화이팅이에요. 젤렌스키 대통령 너무 멋있어요. 근데 진짜 보면 진짜 국가 지도자 저래야 된다. 아, 저렇게 책임감 있는 사람이 지도자가 돼야 된다 싶기도 했습니다. 네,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바이.